네, 안녕하세요. 머뮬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뭐 배그는 아닌데 이거 어떻게 읽는, 읽는지는 일단 이따가 알아보고, 네, 대충 총게임입니다. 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하냐. 이미 먼저 몇 판 정도 많이 돌렸는데요. 아니, 자, 음, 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오케이, 포인트 점령. 자, 준비쇼. 포인트 성면 돌격병으로 들어가자. 든든한 우리 팀 탱크다. 가이. 아우, 발견해서 썼는데. 든든하다 우리 팀. 에이, 탱크 새끼야. 으, 탱크 차이. 잠깐만요. 화면 밝기가 오케이, 됐다. 오케이. 수리탄 대충 말고 보면서, 아이씨, 그냥 던져. 내려 내려 깃발 내려 내려 내려. 어딨냐. 여기. 오케이, 살다 살다. 이걸 사네. 나이스. 코이겸. 에이, 진짜 진짜로. 파이어! 친구의 복수. 파이어! 동료의 복수다. 앙, 내가 탄다. 띠. 부앙.
이것이 바로 탱크인가? 총으로 공격을 못한다. 이것이 바로 탱크니까. 빼엄. 하하하하하. 내가 탱크다. 나를 뭐 어떻게 할 수 있지? 폭탄이 아니면 처리를 못하는 아인데. 라인전 들어가죠. 앙 더블 티. 포인트 점령. <laughs> 탱크. 아씨, 잠깐만. 좀 아프다. 네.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좀 아픈데? 오케이. 리자식이. 어, 여기 아니구나. 응, 트리플 킬. 아야, 잠깐만, 아프다. 어. 더블 킬 쓴 후 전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빼. 아. 뭐야, 탱크. <laughs> 바로 앞에서 쏘았는데. 그렇지. 탱크 내 눈앞에서 쏘았는데. 하하하하, 들어가자. 더블 탱크라 무서울 게 없구만. 누가 총 쏘니? 대포 써야지. 화포. 붐의 샷. 오, 뿜. 뿜바메, 어, 뭐야. 가로막히네, 이게. 헤이어, 뿜바, 예, 어, 뭐야. 뭐지, 성리. 헤이어, 뺨.
오케이, 내가 바로 이 위. 야, 엠브이피 우리 팀. 와, 헤이요. 이것이 바로 게임. 너무 재밌죠? 한 판 더, 한 판 더. 가자. 뭐야? 뭐야? 돈, 열쇠 필요하잖아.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자, 뭐냐, 뭐냐. 장교방어. 아, 여기 숨을 데 별로 없는데. 왜 하필 이 맵이냐. 숨을 데 없는. 아, 숨을 데가 없어, 여기 진짜. 숨어야 되는데, 장교는. 아이, 장교 방어, 장교 방어. 장교 살려. 장교를 어떻게든 살려. 그, 저, 장교는 여기 있구먼. 죽어라이. 오케이. 장교를 죽이고 난 됐어. 일 킬은 했어. 나이스. Moving, moving. 퀵. 응. 오케이. 방어, 방어. 방어. 아, 내가 장교야? 잠깐만, 장전, 장전. 에이요맨. 아, 아으! 숨었잖아. 숨었는데 왜?
아, 근데 딱의 위험이 조금 보이는데. 잠깐만. 저격총이다. 오케이, 컷. 잠깐만, 어디 있는데. 여기 있구만. 컷! 어디, 오케이, 저기. 자, 자, 방패 있고. 잠깐만, 잠깐만, 총알, 총알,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Hey, man. Hey, man. 가자. 아, Moving, moving. Jumping. 잠깐! 옆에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otgun, 뺨! 이것이 바로 shotgun의 요, 그 shotgun man. 내가 바로 장교맨. 여기로 올라, 올라. 갈 수가 없네. 나는 장교 다 살아야 한다. 막아라, 막아라. 양옆을 막아라. Hey man, hey man. 오케이, man. 내가 바로 장교. 아이. 예. 오케이, 장교 컷, 장교 컷. 오케이, 오케이, 컷, 컷. 공격, 공격. 잠깐, 너가 숨으면 어떻게 하니? 먹방 해줘야지. 오케이, 헤이, man. 오케이, 컷. 잠깐, 잠깐.
어, 난 다섯 발. 샷건을 들고, 오케이. 간다. 잠깐만. 총알 장전. <laughs> 어, <coughs> 가자. <coughs> 자. <coughs> 이겼죠? 이겼죠? 오케이. 단 한 번만 킬하면 된다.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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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죠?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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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엠브이피죠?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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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진짜지? <laughs> 진짜네? 엠브이피. 레전드, 레전드. 자, 배지를 보자. 학살, 방어자, 장교 킬러, 장교 킬러 이, 장교 킬러 일, 생존자, 생존자 이, 생존자 일, 자기방어 삼, 자기방어 이, 자기방어 일, 승리, long shot, headshot, 지원, 더블 kill, 처치. 이야, 역시 내가 엠브이피요. 하, 이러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분량이. 그래가지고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한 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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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 더. <coughs> 개빨빨쥐. 오케이, 저격총이다. 저격수 빼엄. <coughs> 오케이. 잠깐만. 에헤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한방, 랄랄라 한방, 랄랄라 머리. 어? 안 죽어요! 버그! 자, 장전. 자, B. 어, 뭐야.
여기구만. 잡아. 그 잘하고 있고. 요 녀석이. 빨리 넣어. 이 자식, 어! 에헤이, 진짜. 음, 나이스. 권총샷! 으악! 훔쳐갑니다. 헤이어맨. 아하. 붐바스 베이비. 허, 바로 죽죠. 랄랄라 폭탄. 랄랄라 두 개 컷, 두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 참. 아이, 제발. 어, 랄랄라 깃발. 안녕하세요. 머리 훔쳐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랄랄라 훔쳐, 랄랄라 훔쳐, 랄랄라 랄라라, 랄랄라 훔쳐, 랄랄라 훔쳐, 랄랄라 훔쳐, 랄랄랄라 완승, 랄랄랄라 완승, 랄랄랄라 완벽한 승리 컷, 승리 컷, 승리 컷, 승리 컷. 이겼죠? 역시 내가 엠브이피 빼염. 흐흐, 지지 않는 한 내가 엠브이피죠. 이지 컷. 그러면 여러분, 아, 그동안 못 올렸는데요. 그 이유가, 아, 영상을 많이 없애야, 없애야 했었죠. 그래가지고 지금 올립니다. 구독자 오십 명 되면은 라이브 고싱.